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월요일부터 시작된 민수기 말씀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레위 지파에 속한 레위인에 관한 말씀인데 그 말씀이 오늘 1절부터 4절까지 말씀하십니다. 이 레위인에 관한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은요, 전 레위 지파 아론의 가문에 대해 말씀합니다. 그래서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녀에 대해서 오늘 소개하고 있는데요. 아론에게는 네 아들이 있었습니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물론 아버지 아론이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4명의 아들 모두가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 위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4명의 아들 중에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주님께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주님 앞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남은 아론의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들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 일을 맡게 되어집니다. 여기 그 나답과 아비후가 사용했던 다른 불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정식 규례에서 인정되지 않은 불을 말씀합니다. 즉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성막에서 봉사하면서 오직 번제단에서 피운 불만을 사용해서 분향단에 점화를 해야 하는데요. 이 향사르는 규례를 이 나답과 아비후는 어긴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번제단에서 가져온 불이 아니라 생소한 불, 거룩하지 않은 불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는커녕 결국 이것이 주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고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여호와의 불에 삼켜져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말씀이 레위기 10장 1절에서 2절에 말씀하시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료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아멘. 오늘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은 사무엘 말씀에 나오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떠오르게 합니다. 성경은 홉니와 비느하스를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무엘상 2장 12절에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리고 결국 이들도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죽은 나답과 아비후에게는요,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론의 나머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했다고 오늘 본문 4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5절부터 10절까지는요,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구별되게 하신 목적과 그들의 기본 임무에 대한 설명을 말씀하십니다.
같은 레위 지파라 할지라도 제사장으로 세움받은 자가 있고요, 그냥 레위인으로 섬기는 자, 이렇게 역할이 서로 달랐습니다. 또한 제사를 접전하는 제사장은 아무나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고 오직 이전 제사장의 직계 후손이어야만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로 하여금 제사장 아론 밑에 두고 그를 돕게 하라고 오늘 6절에 말씀합니다. 이처럼 레위인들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해 행해야 할 것 두 가지 중요한 의무를 말씀하시는데요. 그래서 우리 본문 7절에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아론의 직무 하나와 그 다음 두 번째 온 회중의 직무, 이렇게 두 가지 중요한 의무를 말씀하시는데요. 첫 번째 아론의 직무는 아론과 더불어 그의 아들들, 즉 제사장들의 제사 접전에 따른 각종 제반 업무를 보조하고요. 아울러 성막의 이동과 관리에 관한 일을 그들이 레위인들이 맡아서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온 회중의 직무는요, 일반 백성들을 위해 그들의 제사 준비를 돕는 일과 백성들이 성막에 접근하는 것을 막는 일 등 백성들을 위한 제반 업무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오늘 8절부터는 레위인들에게 주어진 직무를 세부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저희 아까도 읽었지만 다시 한번 오늘 본문 3장 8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아멘. 방금 말씀을 읽었듯이 그들의 우선적인 사명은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회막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키는 것이지요. 또한 동시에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질서와 평화를 유지하였습니다. 참 중요한 직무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오늘 본문 11절부터 13절까지는 레위인 구별의 근거와 레위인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을 위하여 봉사하도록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에 레위 지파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레위 지파는요, 장자 지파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성막 봉사자로 선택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주권적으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레위인은 내 것이라.
마지막 13절 말씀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에 모세로 하여금 10가지 재앙을 내리게 하신 마지막 장자의 죽음에 대한 내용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렇게 애굽 나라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신 이유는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과, 하지만 분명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통해 수차례 그들에게 경고했죠. 하지만 그 경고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애굽 사람들의 말로가 어떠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13절 중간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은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영적 장자로 선택된 레위 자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계속 존재하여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들 또한 이사야 43장 1절의 말씀처럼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으로 너는 내 것이라. 우리 모두는 주님의 것인 줄을 믿습니다. 저희가요, 우리 각자가 주님의 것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목적이 너무도 분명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요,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2023년 새로운 한 해 동안 우리 각자를 주권적으로 선택하시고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그리고 더불어 영원토록 주님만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가장 복되고 가장 귀한 삶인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요, 하나님, 오늘 레위인들이 구별되어 제사장들과 협력하여 성막과 제사의 직무를 감당했던 것처럼 구별되어 우리들을 택하신 주님의 뜻에 따라, 목적에 따라 오직 주님만을 영화롭게 하고 주님만을 즐거워하는 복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휴가 중이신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그리고 다음 주에 다시 복귀하셔서 또 2023년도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귀한 말씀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같이 기도 협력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교역자들의 영육의 강건함과 또 우리 만나 환우들, 그리고 이 시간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서 힘있게 주여 한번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2023년도 저희들 민수기 귀한 말씀을 함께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민수기의 말씀은 정말 히브리어로 광야에서, 그리고 한글말로는 민족의 수를 세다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그 병력을, 하나님 군사력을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인구조사를 통하여서 아버지 그들이 이 민수기 말씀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리고 오늘 특별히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특히 레위 지파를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레위 지파 제사장 그 아들이 바로 아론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론에게는 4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 나답과 아비후라는 하나님 그 아론의 제사장의 그 두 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번제단에서 나온 불로 분향을 해야 되는데 다른 불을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 레위기 말씀에 그 불이 결국 그들을 삼켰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레위 지파 안에 정말 이 레위인들이 정말 아론과 또 온 회중 이렇게 두 가지 직무를 감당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 안에서 저희 각자가 부르심이 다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물론 레위 지파가 이스라엘의 장자 지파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레위 지파를 선택하셨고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레위 지파를 영적 장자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귀한 성막의 일을 도맡게 하셔서 정말 아론과 온 회중의 직무를 감당토록 하였습니다. 하나님, 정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정말 너는 내 것이라라고 지명하여 부르셨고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너는 내 것이라고 주권적으로 저희를 선택하시고 저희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 받게 하셔서 하나님 귀한 만나교회 안에서 하나님 정말 레위 지파로 정말 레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명령을 다 진행하였고 정말 그들이 아론의 그 제사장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질서와 평화를 위해서 정말 레위 지파 사람들이 쓰임받았던 것처럼 하나님 주님의 택함을 받은 우리 귀한 만나 성도님들, 하나님께 택함 받은 귀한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 정말 제사장인 목사들과 함께 협력하게 하시고 또한 온 회중에게 정말 질서와 평화를 선포하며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복된 만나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기를 하기를 소망합니다. 어제도 기도했지만 하나님 2023년도 교사로 또 찬양대로 목자로 하나님 또한 여러 모양으로 저희가 정말 그 부르심 앞에 그 사명 앞에 저희들 응답하였고 하나님 저희들이 한 명 한 명이 2023년도 일꾼으로 세워졌습니다. 아버지 맡은 자들에게 구할과 충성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정말 저희들이 오늘 이 레위 지파의 이 레위인들이 정말 제사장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잘 감당했던 것처럼 하나님 2023년도 주님께서 우리 허락하신 그 귀한 귀한 사명을 하나님 주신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저희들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복된 만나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사랑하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굽어 살펴 주셔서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편팔을 인도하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아버지 육적인 정말 아버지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그들의 마음이 여러 갈래로 찢어지고 그들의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그들의 영혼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이 함께하여 주셔서 강한 손과 편팔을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게 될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사단마귀 일도 침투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치료하는 강선을 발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이번 주 한 주 동안 휴가로 재충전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하나님 목사님 그 발걸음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새 힘을 새 능력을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엘리에게 까마귀를 보내셔 아버지 먹이셨던 것처럼 또 하나님께서 쉬게 하셨던 것처럼 그 은혜들을 온전히 드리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2024년도 담임 목사님 통해서 귀한 목회들이 하나하나 정말 함께 정말 목사님을 보필하며 섬기며 귀한 사역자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기도합니다. 이 새벽에 사랑하는 만나 환우들, 또 만나 성도님들 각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갖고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 제목을 하나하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 저희의 때와 저희의 뜻과 저희의 아버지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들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복되게 인도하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2023년도 더 우리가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의 빛 외에는 아무런 빛을 지지 않도록 우리를 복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관계에 담이 허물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